얼음도 좋습니다. 회장님 사심거리 뭡니까?
뭐 자바리에다가 얼음도.
자바리.
예.
얼음도.
오늘도 귀한 거 오래간만에 들어왔습니다.
칼질. 예.
네, 알겠습니다.
칼질 예술입니다.
아,
지금 하는 게 뭡니까?
지금이 자바리 들어갑니다.
자바리입니까? 자바리 동네 이름입니까?
아닙니다. 자바리가 이제 다금바리 갑니다.
아, 다간발갑니까?
예.
아, 나 마을 부락 이름이 자바리인 줄 알았어요.
아,
자, 만나겠습니다. 오늘 드시는 분,
원장님이
단골 원장님 오셨습니까?
예, 또 특별히 준비해가지고 드리는 겁니다.
원장님 오늘 봉 잡았습니다.
그렇죠. 이 귀한 거니까.